해외에서 포착된 달콤한 순간들, 몰래 포착된 두 사람의 눈빛, 채수빈과 이민호의 열애 증거 유출, 채수빈과 이민호, 비밀 연애 이야기. 해외에서 포착된 달콤한 순간들, 몰래 마주친 두 사람의 눈빛은 그 자체로 충분히 심장을 두근거리게 했다. 채수빈과 이민호, 두 한류스타의 이름이 나란히 언급되는 것만으로도 이미 팬들의 상상은 끝없이 부풀어 오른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상상이 단순한 환상이 아닌 듯 싶다. 최근 유럽에서 열린 한 대규모 패션 행사에서 포착된 두 사람의 모습은 단정짓기 어려운 미묘한 분위기와 함께 무수한 이야기들을 만들어내기에 충분했다. 각자 독립적으로 초청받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공식 일정이 끝난 뒤 이들은 주변의 시선을 은근히 의식하며 조금씩 거리를 유지하다가도 어느새 자연스럽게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스며드는 눈빛과 미소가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다. 현장에서 이를 포착한 외신 프리랜서 사진작가는 스타들은 보통 카메라 앞에서 철저히 표정을 관리하지만 이 두 사람은 잠시 카메라의 존재조차 잊은 듯 부드럽게 눈을 맞추며 웃었다. 셔터를 누르는 내 손조차 잠시 멈칫했다. 고 생생히 전했다. 그렇게 찍힌 몇 장의 사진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삽시간에 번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설렘과 의문이 동시에 일었다. 일부는 저 정도는 친분 있는 배우들이 보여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모습일 뿐 이라며 일축했지만 또 다른 팬들은 저 눈빛은 숨길 수 없다. 거기엔 분명 서로를 향한 설렘이 보인다. 며 열애설에 더욱 무게를 실었다. 과연 이들의 시선이 말하던 비밀은 무엇일까? 사람들의 궁금증은 지금 이 순간에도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 출처가 분명치 않은 사적인 순간들이 하나둘 흘러나오기 시작하면서 채수빈과 이민호를 둘러싼 열애설은 점점 더 구체적이고도 달콤한 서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흥미로운 건 이번 유럽 패션 행사 이후 쏟아진 추가 목격담들이다. 여러 해외 매체들은 공식 행사 직후 두 사람이 같은 호텔에 투숙했다는 사실을 경쟁적으로 보도했다. 물론 같은 호텔에 묵었다는 사실만으로 단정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행사를 주최한 측에서 제공한 숙소가 동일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기 때문이다. 유명 셀러브리티들이 모이는 국제 행사에서 이런 일은 흔히 벌어진다. 그런데도 사람들의 상상이 멈추지 않는 이유는 그 다음 아침에 일어난 또 다른 목격담 때문이었다. 호텔 조식 뷔페에서 포착된 두 사람은 마치 이미 오래된 연인처럼 자연스럽게 나란히 앉아 테이블을 공유했다.
모르는 이들이 보기엔 평범한 동료 배우 사이일 수도 있겠지만 이 장면을 직접 목격했다는 한 외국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겼다. 눈이 마주칠 때마다 서로 미소를 주고받는 모습이 너무 달콤했다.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대자 스태프들이 황급히 막아서 더 이상 찍히지 않았지만 이미 너무나 사랑스러운 장면을 봐버렸다. 이 짧은 증언 하나가 만들어낸 상상의 파장은 상상 이상이었다. 그리고 또 하나 팬들의 호기심을 사로잡은 것은 아주 작은 디테일이었다. 행사장에서 채수빈이 들고 있던 작은 핸드백에 달린 은은한 골드빛 참장식. 이 액세서리가 눈길을 끈 이유는 불과 몇 주 전 이민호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일상사진 속 열쇠고리와 묘하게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어떤 커플 아이템도 공개하지 않았지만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 엿보이는 은밀한 연결고리는 오히려 훨씬 더 짜릿한 상상력을 불러일으켰다. 작은 열쇠고리 하나가 두 사람의 관계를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 상징성은 팬들에게는 무엇보다 강렬했다. 팬들은 댓글로 저 열쇠고리가 전부를 말해준다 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일부는 역시 사랑은 숨겨도 티가 나는 법 이라며 은근한 미소를 지었다. 국제 연예 전문지 스타포커스는 이번 사건을 두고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다. 한류 콘텐츠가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한국 배우들의 작품뿐 아니라 사생활까지 글로벌 이슈가 되는 시대다. 하지만 이민호와 채수빈은 이런 열렬한 시선을 무척 신중하게 받아들이는 듯 보인다. 실제로 두 사람은 국내외 인터뷰에서 줄곧 지금은 연애보다 작품에 더 집중하고 싶다고 밝혀왔다. 특히 이민호는 파친코 시즌 투 공개 직후 인터뷰에서 연애는 아직 먼 이야기 같다 고 선을 그었고, 채수빈 또한 지금은 연기에 온전히 집중하고 싶은 시기 라며 비슷한 뉘앙스를 보였다. 하지만 유럽 현지의 업계 관계자가 기자에게 조심스럽게 전한 이야기는 조금 달랐다. 두 사람은 올해 초 한 지인의 프라이빗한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고 한다. 연기 이야기로 시작해 미술과 사진, 그리고 두 사람 모두 반려동물을 키우다 보니 동물에 대한 관심까지 금세 대화를 이어갔다. 이후 각자의 스케줄이 허락할 때마다 조용히 만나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안다. 물론 이 역시 백 퍼센트 사실로 단정하기엔 조심스러운 뒷말일 뿐이다. 하지만 이 소문은 그저 팬들의 과열된 상상만으로 치부하기엔 꽤 구체적이고 설득력이 있었다. 결국 이 모든 작은 조각들은 하나의 풍부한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같은 호텔, 조식 뷔페에서의 나란한 모습, 참장식 같은 사소한 디테일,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던 미묘한 눈빛까지. 사실 한두 가지 정도로는 흥분할 일도 아닐지 모른다. 하지만 여러 단서들이 겹치고 또 겹칠 때 사람들은 거기서 더없이 달콤한 비밀을 읽어내곤 한다.
아직 두 사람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 아마도 서로를 지키기 위해 혹은 조금 더 지켜보기 위해 신중함을 선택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신중함 속에서 오히려 더 큰 호기심과 기대가 피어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른다. 팬들이나 대중이 원하는 건 결국 한 장의 열애 인정 사진이나 짧은 연애 고백보다 이렇게 조금씩 흘러나오는 이야기들을 조심스럽게 곱씹으며 스스로의 상상으로 완성해가는 로맨스일 테니 말이다. 팬들은 축복을 혹은 신중함을 요구하다. 흥미로운 건 글로벌 팬들의 반응이다. 한국과 달리 해외 팬덤은 유명 배우들의 연애 소식을 훨씬 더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편이다. 트위터에는 둘이 사귀어도 좋을 듯, 너무 잘 어울린다, 내 로맨스가 아니라 좀 속상하지만 행복하게 해주길 바란다 라는 축복의 메시지가 넘쳐난다. 반면 일부 한국 네티즌은 이제 막 커리어가 한창인데 연애설은 부담이 될 수도 있다. 팬서비스가 줄어들까봐 걱정된다 며 다소 신중한 입장을 보이기도 했다. 이들의 입장 발표는 언제쯤? 아직까지 채수빈과 이민호 측은 공식적으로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았다. 소속사 관계자는 두 배우 모두 현재 차기작 준비에 몰두하고 있는 상태라 사생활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 고 답했다. 기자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아쉬운 대답이지만 동시에 그만큼 철저히 비공개로 지키고 싶은 사적 영역일 수도 있겠다. 그러나 이미 전 세계 팬들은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사진, 작은 액세서리, 혹은 같은 장소를 방문한 흔적 등을 놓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어쩌면 이런 비밀스러운 관계가 더 큰 설렘을 낳는지도 모른다. 결국 사랑이란 어디에서 피어나든 아름답고 또 조심스러운 것이다. 채수빈과 이민호가 정말 연인 사이라면 이 두 사람의 조심스러운 눈빛과 작은 손짓들은 언젠가 자연스럽게 세상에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 순간까지 팬들은 부디 이들의 선택을 존중하며 따뜻하게 지켜봐 주길 바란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 배우가 앞으로 어떤 작품에서 혹은 어떤 모습으로 다시 우리를 설레게 할지 기대해볼 일이다. 어쩌면 우리는 두 사람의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저 이런 달콤하고 비밀스러운 순간들을 상상하고 즐기고 싶은 건 아닐까. 채수빈과 이민호가 정말 연인 사이인지 아니면 오해에서 비롯된 이야기인지 아직은 아무도 단언할 수 없다. 하지만 조심스러운 시선과 작고 은밀한 단서들이 만들어낸 이 흥미로운 서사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작은 단서들이 두 사람의 진짜 사랑을 말해주고 있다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조금은 과장된 해석이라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 배우의 향후 행보를 함께 지켜보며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